최초의 헌법은 미국 헌법이라고 했습니다만 따지고 보면 그보다 훨씬 이전에도 헌법이 존재한 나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도 이탈리아 산간지방에 조그만 독립공화국으로 존재하고 있는 산마리노 공화국 같은 경우에는 1600년에 헌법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특별히 그 나라의 의미를 신에게 두는 그런 헌법들도 있습니다. 이슬람 국가들의 헌법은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에 의해서, 알라 신에 의해서 만들어진 국가고, 그 말하자면 신의 뜻을 받들어서 국가를 건국했고, 거기에 따라서 필요에 의해서 헌법을 만든 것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헌법은 지금 명목상으로도 실질적으로도 헌법이라는 것은 알라 신의 의지를 실현하는 데 아마 주안점을 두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현대적인 의미의 국민주권주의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 헌법들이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차병직입니다. 사법연수원부터 법조인 생활을 치자면 정확히 작년 12월 31일로 40년을 채웠습니다. 예. 사실 헌법이란 무엇인가 라는 걸 가장 쉽게 알려면 아무 헌법 교과서나 첫 페이지를 열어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보통은 우리가 최고법, 법 위의 법, 최상위법 또는 기본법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하는데 그거는 형식상의 표현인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초보적으로 접근하기 쉽고 이해하기 쉬운 헌법의 정의라고나 할까요? 실질적인 의미에서 헌법이란 무엇인가 하면 국가권력기구, 통치기구의 조직과 권한의 배분에 관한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념상으로 보면 헌법은 일상과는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일상과는 떼놓을 수 없는 것이기도 하죠. 헌법을 지켜야 할 주체가 누구냐라고 하면 사실은 헌법은 국민들로 하여금 지키게 하도록 만들어진 법은 아닙니다. 헌법은 국가 권력자가 지켜야 할 그런 규범인 것입니다. 국민은 굳이 말하자면 헌법의 수범자, 그러니까 헌법을 지켜야 할 사람이라기보다는 헌법의 수호자라고 해야 정확한 것입니다. 그러면 국민의 기본권 보장은 뭐냐? 사실은 국가 권력은 국민의 기본권 보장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전제하에서 만들어진 것이 헌법입니다. 그러나 헌법은 그런 기본권 조항이 없더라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게 헌법의 이념인 것입니다. 근대 국가의 헌법이라는 건 바로 그런 예를 들면 주권자로서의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국가를 건설했고, 또 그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 헌법을 만들었고, 실질적으로 운영을 하려면 국가의 권력의 조직과 운영 방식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걸 규정하는 것이 헌법이고, 그 규정의 목표는 당연히 국민의 기본권 보장과 실현에 맞춰져 있는 것이죠. 놀랍게도 예를 들면 미국 헌법은 제정 당시에 기본권 조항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몇 개 들어가 있는데 뒤에 부칙으로 필요에 따라서 하나씩 갖다 붙인 것이죠. 그리고 프랑스 헌법도 기본권 조항이 들어가 있었던 예도 있습니다만 지금은 없습니다. 그건 뭐냐면 프랑스 인권선언 자체를 실현하기 위한 걸 프랑스 헌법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에 기본권 조항이라는 건 헌법 조문에 표시가 안 됐다고 해서 그게 무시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를 들면 이런 조항도 넣자 저런 조항도 넣자고 하는데, 그런 국민의 기본권 조항은 넣음으로 해서 상징적인 효과는 가질 수가 있는데, 오히려 당연한 걸 넣음으로 해서 거기에 누락된 건 그러면 경시되는 듯한 부작용을 낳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본권 조항이라는 것은 그렇게 우리가 조문의 형식이나 표현에 연연해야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은 실질적인 의미의 헌법이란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즘 말하는 헌법이란 것이 존재하기 전에도 이미 존재했습니다. 어떤 정치 공동체는 그 공동체를 운영하기 위해서 조직에 관한 규율을 만들었을 때 그 규범이 바로 헌법률이 되는 것입니다. 헌법률이라는 것은 과거 전제군주 국가에서도 있었던 것이고 요즘 말하는 헌법과는 확연히 구분은 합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헌법이란 건 말하자면 근대국가의 헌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근대국가라는 것은 결정적으로 주권혁명이 이루어진 이후의 국가를 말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주권이라는 것은 국가의 정치 공동체의 최고 결정 권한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는 주권은 인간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신에게 있었던 것이고, 그 주권이 이 신을 대리한 군주에게 이제 위임된 것이라고 그렇게 이제 본 것이죠. 피통치자에 불과했던 모든 일반인들이 사실상 주권자라는 혁명적인 생각에 이르게 된 것이죠. 사실 그런 주권혁명이라는 것은 따지고 보면 우리가 뭐 지동설이라든지 진화론보다 더 충격적인 일일 수도, 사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관념의 변화에 따라서 모든 사람이 주권자이고, 그러니까 국민 주권주의, 거기에 기초를 해서 권력을 분립하고, 그리고 그 권한을 행사하기 위해서 대의제도를 도입하고 한 그 구조를 규정으로 만든 것이 헌법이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런 의미의 최초의 헌법은 미국 헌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미국은 1787년에 이제 연방헌법이 제안돼서 미국 헌법이 탄생한 날이 언제냐, 그것도 사실은 애매합니다. 연방 그 13개 주가 서로 모여서 이제 강력한 연방정부를 한번 구성해 보기로 합의하고, 물론 엄청난 반대를 무릅쓰고 진행된 것입니다만, 그렇게 하고 난 뒤에 1787년에 연방헌법을 제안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통과되고 난 뒤에 각 13개 각 주가 주별로 그 헌법을 이제 비준하는 절차를 별도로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13개 주 중에서 9개 주 이상이 비준을 하면 그 헌법은 연방헌법으로서 효력을 가지는 것으로 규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9개 주가 비준하는데도 상당한 시일이 걸렸고, 결국 헌법이 반려하고 난 이후에도 그 헌법을 아직 통과시키지 못한 주도 있었습니다. 로드 아일랜드 주는 3, 4년 뒤에 마지막으로 가까스로 이제 비준한 그런 사례가 있듯이 헌법은 이제 그렇게 이제 어렵게 탄생한 것이기도 합니다. 미국은 이제 영국 식민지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독립전쟁을 통해서 이제 혁명을 이룬 것이지요. 그래서 미국은 말하자면 독립혁명을 통해서 주권을 되찾은 경우고, 그 결과로 이제 미국 헌법을 탄생시킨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잘 아는 전형적인 혁명은 그 후에 이제 1789년에 프랑스에서 일어나죠. 시민혁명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군주로부터 주권을 빼앗아서 그야말로 국민 주권을 실현시킨 나라가 프랑스인데, 프랑스도 혁명 성공 이후에 몇 년 후에 헌법을 제정했고, 그 헌법도 불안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헌법 혁명이라는 것은 그 이후에 거의 170년 이상, 200년 가까이 계속 혁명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헌법도 또 만들었다 폐기하고 만들었다 폐기하고 했죠. 그런 끝에 거의 뭐 200년 가까운 세월 동안 혁명이 완성됐고 헌법 완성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나라는 잘 아시다시피 과거 복벽주의도 있긴 했습니다만 군주제의 나라에서 어느 날 갑자기 이제 강제 합병이 되고 난 뒤에 특별한 절차 없이 바로 이제 2차 세계대전의 종전으로 인해서 승전국의 힘에 의해서 독립하게 된 것이죠. 우리의 의지는 있었지만 우리 힘은 전혀 이제 보태지지 못한 것입니다. 타의에 의해서 말하자면 주권혁명을 이루게 된 것이고, 따라서 1948년에 헌법을 처음으로 제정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근대 헌법을 기준으로 할 때 최초의 헌법은 미국 헌법이라고 했습니다만, 따지고 보면 그보다 훨씬 이전에도 헌법이 존재한 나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도 이탈리아 산간지방에 조그만 독립공화국으로 존재하고 있는 산마리노 공화국 같은 경우에는 1600년에 헌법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코르시카 공화국 같은 경우에도 1755년에 헌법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그런 나라들은 이제 아주 소규모의 정치 공동체였고 해서 특별한 정치적 갈등 없이 자치법규 비슷하게 이제 헌법을 만들기도 했고, 또 코르시카 공화국 같은 경우에는 금방 이제 국가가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큰 의미를 가지지 못하는 겁니다. 사실은 헌법 1조부터 특별히 그 나라의 의미를 신에게 두는 그런 헌법들도 있습니다. 이슬람 국가들의 헌법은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에 의해서, 알라 신에 의해서 만들어진 국가고, 따라서 그 말하자면 신의 뜻을 받들어서 국가를 건국했고, 거기에 따라서 필요에 의해서 헌법을 만든 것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헌법은 지금 명목상으로도 실질적으로도 헌법이라는 것은 알라 신의 의지를 실현하는 데 아마 주안점을 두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현대적인 의미의 국민주권주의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 헌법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헌법이 관심사가 되면 가장 먼저 거론하는 것이 1조더라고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라는 것인데, 사실은 민주공화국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큰 가치를 표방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어찌 보면 또 너무나 평범한 것이어서 특별할 것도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모든 나라가 다 그러니까요. 우리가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민주공화국이라고 할 때 민주라는 것은 어떤 의사결정, 주권 행사의 그러니까 방식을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의사를 결정할 때 한 사람 또는 소수의 의사에 따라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다수의 의사에 따라서 결정한다는 것. 그것도 이제 현대에 와서는 소수의 의사를 존중한 가운데 이루어지는 다수 의사의 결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공화국은 말하자면 공화제를 실천하는 국가라고 할 수 있겠는데, 공화제라는 것이 사실은 뭐 마찬가지로 군주국 또는 전제군주국에 대응하는 개념이니까 한 사람 또는 소수의 사람에 의해서 운영하는 국가가 아니라 다수의 의사에 따라서 운영하는 국가라는 의미니까 민주공화국은 그 방식이나 결론에 해당하는 부분을 동어 반복식으로 중첩시켜 놓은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헌법 이야기를 하면 보통은 1조에 큰 의미를 두는데 1조라고 해서 다른 조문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진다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 상징적인 의미라는 것은 뭐 법률적인 의미하고는 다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많은 사람들이 비유해서 이야기할 때 대한민국 국보는 남대문 숭례문이다라고 한다고 해서 국보 1호가 다른 국보보다 특별히 더 큰 가치를 지닌다거나 하는 건 사실은 아니죠. 근데 실제로 그렇게 인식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많지요. 그런 의미에서 그런 상징적인 의미란 것도 현실적으로 무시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럼 다른 나라의 헌법 1조의 경우는 어떠냐? 나라마다 각양각색인데 제가 기억하기로 아까 말씀드린 미국 헌법의 경우에는 1조가 놀랍게도 입법권에 관한 규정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법률을 제정할 수 있는 권리, 입법권은 연방의회에 속한다. 연방의회는 상원과 하원으로 구성한다. 그게 미국 헌법 1조입니다. 그 다음 프랑스 헌법 1조는 어떠냐? 프랑스 헌법 제1조는 프랑스는 정교 분리의 국가이되 민주사회주의 공화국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민주사회주의 공화국이라는 것은 이제 정치학에서는 보통 이제 공산주의를 지향하는 사회주의와는 다른 그런 경제정의 실천을 중심으로 한 그런 의미의 사회주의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는데 합의가 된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의미의 사회주의는 현행 우리 헌법에도 다 의미가 들어있고 실제 구체적인 표현도 들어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부 사람들은 그걸 놓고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라는 그런 의미를 더 강조해서 사회주의적인 요소를 완전히 배제하려고 굳이 애를 쓰는 그런 사람들도 있죠. 예. 1987년의 헌법은 지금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헌법인데 그 헌법의 의미는 한마디로 단 하나죠. 대통령 직선제입니다. 예. 대통령 직선제를 실현하기 위해서 만든 헌법이고 그 의미는 당시로서는 굉장히 역사적인 것이었죠. 이승만 정권 때나 박정희 정권 때 대통령 직선제를 실시해 본 적이 없지 않습니다만은 한동안 오랫동안 대통령은 간접선거에 의해서 국민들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시행해 왔기 때문에 당시로서는 굉장히 절실한 것이었고 그것이 실질적인 민주주의 실현하고 직접 관련이 된다고 다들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만든 것이 1987년 헌법이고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건 대통령제를 의원 내각제로 바꾸자는 것인데 그것도 저는 과연 실효성이 있는 제안인지 의심스럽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의원 내각제를 시행해보지 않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예를 들면 지금 대통령제라는 것이 정권을 잡지 않은 쪽에서는 권한을 무력화하기 위한 노력으로 그런 주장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국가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 협치를 위해서 그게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것인지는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상황에서도 정말 국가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서 국가 경쟁력을 높이고 국민들을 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국가를 운영하는 것이 우리 정치가들의 임무다라고 생각한다면 여야가 협치를 이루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게 대통령제가 됐건 의원 내각제가 됐건 절충형이 됐건 사실은 제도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사실 뭐 헌법을 굳이 공부 안 해도 인터넷이든 각종 매체든 보도만 봐도 대부분 헌법 내용은 이해할 수는 있도록 세상이 바뀌어가고 있죠. 그리고 또 필요한 경우에 헌법 조문이나 그 헌법 조문의 의미는 역시 SNS를 통해서든 쉽게 우리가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헌법 내용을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한다고 주장을 할 때 그 의미는 뭐냐면 어떤 정치 상황을 맞이했을 때 주권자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 개개인이 자기 의사를 충분히 주장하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본권을 누린다는 의미에서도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걸 직접 행동으로 옮기느냐 마느냐라는 결정을 할 때도 근거가 되기 때문에 그 결정을 함부로 할 것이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의 신중한 심사숙고 끝에 이제 나온 것이어야 한다는 의미에서 기본적인 헌법 공부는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